자, 이게 스위치 비상정지입니다. 누르면은 자, 작동이 중단되고요. 램프가 꺼집니다. 자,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램프가 작동돼서 작동이 됩니다. 자, 판넬도 비상이 눌리면은 자, 작동이 안 되고요. 오른쪽으로 하면은 자, 작동이 되고요. 자, 판넬 여는 것도 자, 아까 다시 한번 보시겠지만 오른쪽으로 자, 반, 반시계 방향으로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누전 차단기, 자, 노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정상적이면은 자, 차단기가 내려옵니다. 자, 내려왔을 때 다 다시 밑으로 해서 위로 올려야 차단기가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. 그랬을 때 전기가 들어오면 일 차 마그네틱이 딱 떨어집니다. 전기 차단됐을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차단됐고요. 다시 전기가 전력이 들어오면 일 차 마그네틱 딱 들어갑니다. 자, 마그네틱 이 번과 삼 번을 보여드리는데요. 이 번과 삼 번은 자, 상승 작동할 때는 이 번 작동하고요. 하강 작동할 때는 삼 번이 작동됩니다. 그 다음에 옆에 이오씨알, 이오씨알 보시면은 자, 이오씨알이 과부하 전력 어, 계전류 작동기인데 모타를 보호하는 기능에 있습니다. 자, 이 테스트 버튼을 누르시면은 불이 깜빡 깜빡 하면서 자, 깜빡임이 자, 정지됐죠. 이제부터 시간이 잽니다. 오 초 후에 작동이 됩니다. 작동되면은 일 차 마그네틱이 떨어진 걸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자, 스위치 작동이 멈추고요. 다시 원위치를 하고, 그 다음에 이 상이 바뀌면은 요 버튼으로 상승과 하강이 바뀝니다. 요거는 저기 전력이 바뀌었을 때 사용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